어, 나 힐버캔 죽었네. 아,
까비.
히트 뭐 하고 있나 볼까?
들락날락. 어?
카나비 쌓여, 토.
나이스. 어?
와, 저게 살았네.
<clears throat> 뭐야?
히트 찾고 있나 보네.
와우. 까비, 까비.
<laughs>
<clears throat>
그래도 여기 나름 쟨 빠르고 괜찮아. 잠깐만, 리치가 안 되냐, 왜?
반, 밤년이.
아, 나한테 붙네.
어, 한, 한 번 붙어. 파 썼다. <clears throat>
돌, 격수 파타 빠졌어요. 도가토.
밤년이.
나이스.
음. 지금 도가 노린다. 전사 도가 노린다.
들락날락.
들락날락.
아, 내 입에 했음.
아우, 까비.
카나비. 카나비고. 아, 잠깐만. 카나비고.
나이스.
<clears throat> 지금 광사 너 본다?
들락 삼, 이, 일, 고.
<laughs>
나이스.
음. 아, 동민이.
어, 타임. <laughs>
동민이가 문제가 많아. 싸대기 맞아야 돼. 아, 제 세례야. 바로 카나비. 아, 나 힐!
아,
<laughs> 까비.
<laughs>
카나비수.
전사들 도가 붙는다.
카나비 풍.
음. 음.
들락날락.
들락날락 리베 줘.
나이스. 도가 쏴요.
카나, 카나비 쏜다.
풍.
카나비.
음, 카나비 리베 할게요.
카나비 풍.
아, 아깝다. 왜 안 터져?
아, 까비.
카나비 토. 수. 토. 카나비 풍.
밤년이.
쏜다, 쏜다.
밤년이?
밤년이 삼, 이, 일, 고. 어, 뭐야 또.
아, 실패.
아.
팟이 없습니다. 밤년이.
카나비 삼, 카나비 삼, 이,
밤년이 리베. 아깝다.
아, 실패.
일, 고.
어?
실패. 아, 실패.
예?
카카가 맞았다, 카카가.
<laughs>
카카 맞았다고?
응. 위에 있는 쪽이 받았는데, 길드가 같은 안 받았어.
카나비.
카나비 리베. 오!
나이스.
밤년이.
밤년이 삼, 이, 일, 고.
이, 일.
와!
아, 까비.
저기도 불러주는 것 같다, 그냥. 아, 뭐, 똑같지, 뭐.
음.
엔비미 근처에 하나 있을 텐데.
밤년이. 얘 수비 많았네.
엔비미 컷.
오, 아.
와! 나이스.
게살 다운.
엔비미 대기.
여기, 여기.
삼, 이, 일, 고.
아, 까비.
오반벨 있네.
밤년이?
오.
나이스. 야쿠 캐리.
응?
<laughs>
아씨, 저런 족밥한테 그런 말 하면 어깨 쓴다고.
아호.
음. <coughs>
요즘 전사 뭐였어요?
리, 리치 했어.
뭐야? 어.
몰라. 엔비미 다 빠졌다.
들락,
들라고.
카나비 삼, 이, 일, 고.
이, 일.
어, 이제 나 쏘는 거 말해주는 거 같아.
아, 아깝다.
칼 쏘겠다.
카나비 수? 쏜다. 풀었어요. 쏘았나 보네.
음. 전상 원방. 음. 밤년이.
어, 까비.
까비.
음.
카나비 쏜다.
다양 들락날락.
카나비 풍.
어, 뭐야?
카나비 다운.
아, 양민같이 죽어, 씨.
풍, 풍이에요, 풍.
<laughs> 아니, 매드 뭐.
네, 제가 토, 제가 토.
아, 뿔테안경 이렇게 안 이쁘지? 이거 <clears throat> 셔스는 가격이 싸잖아, 다. 아니지. 셔스는 똥값이야. <clears throat> 모든 템이 똥값일걸? 밤년이.
밤년이?
어, 나 엔비엠이 있어.
밤년이 한 번 더.
<clears throat>
리베셀.
<clears throat>
지금 설령 분다. 두 명.
카나비 쏜다.
오케이, 컷.
카나비 서배.
나이스.
음. <laughs> 카나비. 아, 오케이, 오케이.
리베 중. 오.
<coughs> <clears throat>
들락날락.
나이스. 어, 까비.
오, 야!
와, 진짜 잘 산다.
들락날락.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나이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아, 알면, 아, 아는데 왜 그쪽으로 가지?
어.
마우스.
<laughs> 까비. 설류연 까비. 설류연. 아, 내가 말만 하면 씹어.